예, 여덟 시 십삼 분. 에, 여기 이제 마츠모토시 한 복판이죠. 마츠모토시의 도요코인 마츠모토 에키마의 혼마치. 예, 저기 마츠모토 에키마에도 또 따로 있습니다. 도요코인이 진짜 장사 잘 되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에, 여기서 이제 하루 잘 자고요. 어, 오늘은 에, 다른 때에 비해서 약간 여유 있게, 그러나 또 떠난다는 게 막상 또 막 준비하고 짐 챙기고 떠난다는 게 뭐 그렇게 뭐 여유가 있는 건 아니네요. 항상 뭐 점검하고 또 점검하고 뭐 빠뜨린 거 없나 아, 확인하고. 음. 자, 이제 출발을 했고요. 어, 지금 이제 현재 예, 요게 방향으로 말하면 이제 북쪽에서 남쪽으로 지금 향하고 있는 건데요. 예, 여기서 이제 우회전 해가지고 어, 서쪽으로 해서 마츠모토역으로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충분히 걸어갈 거리죠. 에, 마츠모토역에서 에, 기차를 타고 이제 출발을 하게 되는데요. 에, 하일랜드 셔틀. 음. 여기가 이제 마츠모토에서 제가 보기에 제일 번화한 데입니다. 여기가. 요, 요 어디가? 저 어간이. 예. 저기 정면에 보이는, 정면에 보이는 저 큰 건물, 저게 이제 마츠모토 역이 되겠고요. 예. 여기 그렇게 멀진 않죠. 예. 저쪽에 따로 있는 도요코인이 훨씬 더 가깝죠. 둘 중에서 제가 선택하라고 그러면 당연히 저쪽 걸 선택할 텐데, 어, 여유가 없습니다. 여유가. 예약이 잘 안 돼요, 요즘은. 음. 오늘은 저기서 이제 기차를 타고, 어, 시오지리를 지나서 다츠노, 다츠노죠, 다츠노, 다츠노, 다츠노까지 갈 겁니다. 에, 그 시오지리에서 다츠노로 해서 오카야까지가 이제 크게, 에, 이렇게 크게 돌아가는, 우회하는 코스인데, 그게 하찌 무슨 마와리인가 뭐 그 이름 있죠. 에, 원래는 이제 그 루트가 원래 중앙선이었고요. 에, 그 뒤로 이제 그게 너무 우회한다 그래가지고 아주 긴 터널을 뚫어서 N, N산 터널인가? 뭐 그걸 뚫어가지고 이제 지금은 그 터널이 본선이 되고, 어, 그거는 이제 완전히 로컬 지선이 되고 말았는데요. 오늘 이제 그 지선을 타고 에, 오카야까지는 안 가고 다츠노, 다츠노까지 가서 다츠노에서 한 삼십 분 정도, 어, 환승 시간을 갖고 거기에서 이제 드디어 <clears throat> 다츠노에서 이제 도요하시까지, 예, 도요하시까지 이다선, 이다선을 완승하려고 합니다. 이번 여행의 아주 제일 큰 포인트가 하나는 이제, 하나는 도부선을 타고 기누가와 온천으로 해서, 에, 그쪽 제가 지금까지 가보지 않은 루트를 이용해서 어, 아이즈 아카마츠까지 가는 것이 큰 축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다선 두 개가 축이었는데, 에, 도부선 타는 것은 이제 붕괴했고요. 이제 갈 수 없게 됐고, 그래서 이제 요 이다선을 지금 오늘 타러 가는데, 에, 요 이다선이 오늘 타는 게 이제 말하자면 이번 여행의 가장 큰 하이라이트가 될 것 같습니다. 에, 가스고에서 도요하시까지 여섯 시간 이상 걸립니다. 여섯 시간 반인가 뭐. 에, 지금 일본 국내 보통 열차로서는 이제 최장, 예, 최장이죠. 어, 최장이고요. 어, 지금 북일본 지역에서는 눈이 많이 오고 해서 많은 영향을 주고 있는데, 다행히 여기도 오늘 아침에는 살짝 살짝 비가 몇 방울 내리는 것 같더니 지금 보니까 지금은 이제 화창해서 어, 진행에는 이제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 다행스러운 일이죠. 예. 마츠모토에 어저께 오후 한 시 오십일 분, 거의 오후 한 두 시에 도착해서 어, 그냥 대충 둘러보고 또 떠나는 거긴 한데 어쩔 수 없죠 뭐. 어. 다음에 이제 오면은 이제 조금 더 여유 있게, 예, 왜냐면 한번 이제, 예, 성을 봤으니까, 예, 한번 더 여유 있게 이제 볼 수 있지 않을까. 다음에 기회가 되면 이제 마츠모토 자체만을 목적으로 여행을 오기에는 좀 쉽지 않고요. 지나는 길에 이제 한번 들러서 또 나머지 뭐 미술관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좀 둘러볼 수 있겠다. 예. 이렇게 해서 이제 경험을 쌓아가는 거죠. 음. 자, 이게 이제 마츠모토 역에 도착했습니다. 에, 한번, 예, 열심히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